아멘. 아멘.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 된다든지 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통과해야 될 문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회개의 문이고 또 하나는 믿음의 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두 문 중에서 무엇이 먼저일까요? 회개의 문이 먼저일까요? 믿음의 문이 먼저일까요? 어. <laughs> 다시 말해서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될 때 먼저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나서 회개하게 되는 것일까요?
회개하고.
헷갈리죠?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맞습니다. 거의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회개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복음을 믿을 수도 있고, 예수를 믿게 되면서 거의 동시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본문 육 절에도 보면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그랬죠. 우리말 성경만 보면 죄를 먼저 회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세례를 받은 것 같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은 원문에 보면 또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죄를 자복하고 이 부분이 분사형으로 되어 있어요. 분사형. 영어 성경에 confessing their sins. 아이엔지가 붙으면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면서 they were baptized by him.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동시에 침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세례를. 그러니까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과 세례받는 것이 연속적인 과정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와 세례, 회개와 믿음은 거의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례는 반드시 진정한 회개가 동반되어야 되고 또 믿음에는 반드시 참된 회개가 뒤따라야 한다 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드디어 때가 돼서 세례 요한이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했는데 그의 주된 사역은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서 진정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이었음을 알 수 있죠. 여기 일 절에 그때에 그랬어요. 다 같이 그때에. 이 그때란 말은 어떤 단순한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간, 즉 카이로스, 카이로스, 구원의 때를 말합니다.
구약성경에 예언하신 말씀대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오신 예수님이 드디어 메시아로서의 공적 사역을 시작하실 때가 되었다 하는 음, 표현입니다. 그때에, 그때가 되니까 예수님에 앞서 세례요한이 활동을 시작했다 하는 겁니다. 마치 그 옛날에 임금님이 행차하시기 전에 수행원들이 먼저 앞서 가가지고 길을 정비하고 장애물이 있으면 다 치우고 도로 상태가 안 좋으면 평탄하게 만들고 이렇게 예, 미리 준비해서 왕의 행차 시에 어떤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는 것 같다 하는 거죠. 아멘. 만왕의 왕이신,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이 드디어 메시아로서의 삶과 사역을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사 장 오 절과 육 절에 약속된 내가 엘리야를 보내리라. 예. 아비의 마음을 자녀들에게도, 자녀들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엘리야를 보내리라 약속하셨는데 그 엘리야 같은 세례요한을 먼저 보내셔가지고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세례요한이 외친 메시지는 예수님의 메시지와 다르지 않았죠? 어, 어떤 메시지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같이 해볼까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주 짧지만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죠. 회개를 강조하는 메시지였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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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세례요한은 구약 이사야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됐던 그리스도의 길을 앞서 준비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선지자였죠. 그래서 이게 삼 절에서 그 점을 분명히 하고 있죠. 삼 절 다 같이 시작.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 이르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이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세례요한은 실제로 유대 광야에 살면서 사람들의 회개 세례를 베풀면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참, 그 광야의 생활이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우리 이스라엘 성지순례 갔을 때 가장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유대 광야였어요. 이야, 참. 직접 가서 눈으로 보지 않은 분들에게 참 그 설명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것을 눈 씻고 봐도 찾을 수 없는 어, 풍경이니까요. 야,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찍어가지고 그거 사진관에서 인화해가지고 크게 좀 인화해가지고 목양실에다가 액자에 지금 넣어놨잖아요. 유대 광야.
그리고 다윗도 그 유대 광야에서 도피 생활을 오랫동안 했었고, 세례요한도 유대 광야에서 살았고, 또 예수님도 어, 유대 광야에서 공생애 사역 시작하시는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죠. 그러니까 이 광야야말로 사람 살기에는 불편하게 짝이 없는 곳이고, 이건 어떤 면에서는 생존 자체가 불가능해 보이는 환경이지만은 광야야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영적인 장소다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모세도, 엘리야도, 그렇죠? 네. 어떤 분들은 여기 사절에 나온 요한의 옷차림과 음식에 지나친 관심을 갖는데 그럴 필요가 없죠. 어, 뭘 입었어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대요. 어이, 멋진 패션인데요. 예. 뭐 여기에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어요. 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냐? 유대 광야에서 제일 구하기 쉬운 옷재료가 낙타털이에요. 우리 유대 광야 갔을 때도 소년이, 팔레스타인 소년이 그 낙타랑 같이 있는 걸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러니까 이 낙타 털옷은 어, 유대 광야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재료로 옷을 입었다는 거죠. 도시의 부자들처럼 값비싸고 부드러운 비단 옷을 입고 살지 않았다는 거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 뭐예요? 네, 들꿀, 들꿀. 응? 이야, 웰빙, 웰빙 건강식이네. 뭐, 무슨 특이한 음식을 먹고 살았다는 게 아니라, 광야에 어쨌든 생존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있는 가장 구하기 쉬운 거친 음식을 먹으면서 살았다는 얘기죠. 예? 메뚜기와 들꿀. 다시 말해서 세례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라는 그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거친 옷과 거친 음식을 먹으면서 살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아멘. 이 세례요한의 메시지와 사역은 너무나 분명하고 강렬했습니다. 회개에 대한 메시지, 그리고 그 메시지에 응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회개의 세례를 베푼 것이었습니다. 회개는 헬라로 메타노이아라는 말인데 생각의 전환, 방향 전환, 방향을 고친다 하는 의미에서 이 탕자가 돼지치기로 전락해가지고 굶어 죽기 직전까지 가니까 이에 탕자가 어, 스스로 돌이켜 그랬죠. 스스로 돌이켜. 굶어 죽기 직전이 되니까 그제서야 생각이 방향이 바뀌는, 아, 내가 아버지 집에 가면 굶어 죽진 않을 텐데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예? 이 생각의 전환, 이게 회개죠.
얼마 전에 일월 일일 날 우리 경기도 광주에 있는 처갓집 그 가족 모임에서 가다가 거의 다 가가지고 그 광주는 이게 막 이 갈라지는 분기점이 많아요. 그 내비를 찍고 가는데도 이게 여긴가 여긴가 막 헷갈리는 데가 몇 군데 있어. 그래서 정신을 바짝 안 차리면 엉뚱한 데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엑싯이 여러 개가 있는데 두 번째 엑싯으로 빠져야 되는데 잘못 첫 번째 엑싯으로 장호원 방면으로 잘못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어디 이게 돌릴 데가 없어. 그냥, 그냥 한 십몇 킬로 더 가야 돼. 그래가지고 한참 가다가 이렇게 유턴을 해온 적이 있는데요. 회개가 뭐냐? 아, 자기가 지금 잘못 가고 있다는 걸 깨닫고 방향을 유턴하는 게 회개예요. 어, 내가 이게 지금 읽으면 안 되는데 거꾸로 가고 있네. 빨리 돌아서야죠. 이게 회개입니다. 아멘. 회개의 본질이 뭐냐? 방향 전환이에요. 유턴하는 겁니다. 잘못된 방향을 깨달았다면 즉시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진정한 회개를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보면 세 단계가 있는데, 첫째 단계는 마음으로 죄에 대해서 뉘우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마음으로 죄에 대해 뉘우친다. 두 번째 단계는 입술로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다 같이 입술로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탕자가 아버지 집에 돌아왔을 때 입술로 고백하잖아요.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회개잖아요. 회개. 입술로 고백하는 것. 세 번째 단계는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탕자가 아, 내가 이게 하, 아버지 집을 내가 떠나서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뉘우치고 하, 아버지 내가 잘못했어요. 입술로 고백했는데 계속 돼지우리에 앉아있으면 이게 회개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이 회개인 거예요. 그렇죠? 이 진정한 회개가 뭐냐? 마음으로 죄를 뉘우치고 또 입술로 고백하고 거기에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죠. 하나님께로 돌아가죠. 돌아가야죠. 할렐루야. 그래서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끊임없이 외쳤던 메시지가 뭐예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할렐루야. 이게 회개죠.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반드시 행동의 변화가 뒤따라야 돼요. 행동의 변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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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본문에 보니까 세례요한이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거 외친 것만 아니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열매. 열매를 강조하죠.
아멘.
열매가 뭐예요? 회개의 열매. 행동의 변화를 말하는 거잖아요. 삶의 변화. 실제적인 행동의 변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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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의 열매가 뭔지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바로 삭개오예요. 삭개오. 삭개오. 여리고 세리장 삭개오. 키 작은 삭개오. 아주 이 돈에 목숨을 걸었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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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며 살았던 돈벌레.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는 로마 제국의 앞잡이. 돈을 어, 벌 수만 있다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았던 이 삭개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어디로 올라가요? 뽕나무로 기어 올라갔어요. 뽕나무. 뽕나무가 아니라 사실은 돌, 돌, 무화과나무인가? 아, 예. 시코모레인가 뭐 헬라어로. 지금도 여리고 가면 그 나무가, 삭개오 나무가 크게 있어요. 뭐 실제 그 나무, 그게, 그 나무가 이천 년 됐을까? 예. 그 예수님이 삭개오를 영접하니까 삭개오가 너무 기뻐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주여, 내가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의 것을 빼앗은, 속여서 뺏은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우와.
아멘.
아멘. 네, 그게 회개죠.
아멘.
그러니까 그 영락교회 한견희 목사님 뭐라 그러냐면 삭개오는 예수님 만나자마자 거지가 됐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렇잖아요. 전재산의 절반 다 나눠줘 버리고. 뺏은 게 뭐 한두 사람 걸 뺏었겠어요? 그걸 네 배를 갚았으면은, 어? 좀 과장된 표현이지만 예수님 만나고 거지가 된 사람, 예? 힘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거 착취하고 빼앗는 삶을 살던 그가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뺏은 물건에서 네 배를 갚는 회개의 열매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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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진정한 회개죠. 예. 자, 여기 오, 육 절에 보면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구름대같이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오 절, 육 절 시작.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예. 그러니까 뭐 엄청난 부흥이 일어난 거죠. 아니, 그 유대 광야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외치는데 이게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사백 년 동안 예언자의 음성이 뚝 끊겼거든요. 사백 년 동안. 신구약 중간기, 암흑시대. 사백 년 만에 광야에서 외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야, 이 예언자의 음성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회개하면서 그 회개 표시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은 거예요. 참 감동적인, 감동적인 장면이죠. 예. 그런데 여기 칠 절에 보니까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사, 사두개인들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이들은 세례를 받으러 나왔는데 요한에게 엄중한 책망을 받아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리새인들과 서기, 서기관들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회개에 열매가 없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이 종교적 열심이 아주 대단했던 자들이죠. 성경에 있는 그 율법 규례들뿐만 아니라 조상들이 거기다가 주석을 달아놓은 그 전통과 유전과 관습까지 철저하게 문자 그대로 지키려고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뭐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자기 의에 빠져서 교만과 자만에 빠져있던 사람이죠. 그래서 율법의 근본 정신인 의와 인, 인, 즉 사랑과 신, 믿음을 저버렸다. 예수님 책망했죠. 형식만 붙잡은 율법주의자가 되고 만 거예요. 사두개인들은 뭐 하는 사람? 당시 제사장 그룹이 포함된 기득권층이에요. 굉장히 정치적이고 권력을 좋아하던 부유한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현세주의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내세를 믿지 않았습니다. 천사도 믿지 않고 부활도 믿지 않는 아주 세속적인 지도자들이었죠. 아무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마음속에 교만이 꽉 들어차 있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도 회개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사랑을 말하지만 회개한다고 하면서도 회개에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삶의 변화가 전혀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례요한이 그들에게 독설을 퍼부으면서 회개를 촉구한 겁니다. 자, 칠 절을 보세요. 시작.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세례를 베푸는 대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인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였느냐.
이야, 성경에 이런 욕이 다 나오네. 독사의 자식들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독사의 자식이라는 표현은요, 최고의 욕이 최고예요. 왜냐하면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타락하게 만든 게 뭐예요? 뱀이잖아요, 뱀. 근데 그 뱀 자식이라는 말은 이거는 우리식으로 말하는 이 개자식이라는 말보다 훨씬 더 심한 욕인 거예요, 이게. 이 마귀 새끼야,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 이 마귀 새끼야, 이런 말이거든요.
이 세례요한이 이렇게까지 심한 독설을 퍼부은 이유가 뭐냐? 이유가 있죠, 이유가. 팔 절을, 팔 절을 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구 절 십 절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네. 그러니까 요한의 메시지는 복잡하지 않아요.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열매를. 아멘.
아멘.
과일 나무라면 반드시 그 합당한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고, 무화과나무는 무화과 열매를 맺고, 감람나무는 감람 열매를 맺어야지. 그렇잖아요. 혈통적으로, 어, 속으로, 야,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 자손인데, 어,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인데, 나 모태신앙인데, 우리 삼 대째 신앙인인데, 내 성경 많이 아는데, 이런 것들 자랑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책망은 나중에 예수님도 똑같은 단어로, 똑같은 워딩으로 바리새인들 책망하셨죠? 독, 뱀들아, 이 독사의 새끼들아. 예수님도. 예? 그러니까 세례요한이나 예수님도 제일 싫어하시는 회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회개? 바리새인들의 회개. 바리새인들의 회개에 뭐가 없었다고요? 뭐가? 뭐가 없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었다, 열매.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필수 사항이 있는데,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반드시 회개에 뭐가 있다? 열매가 있다. 회개에 열매를 맺어야 된다, 열매를. 아멘. 회개에 열매가 없는 거는 참된 회개가 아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볼 때, 또 우리 예수님 보실 때 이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의 회개는 이 껍데기 회개, 공허한 회개였다는 겁니다.
아멘.
이건 사람들 체면 때문에 하는 회개였다는 거죠. 참된 회개가 아니고 회개한 것 같은데 회개의 열매가 없는, 이게 바리새인들의 회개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책망할 때마다 앞에 붙는 수식어가 있었죠. 외식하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외식이 뭐예요? 외식. 외식. 가면을 썼다는 얘기예요. 가면. 이 고대 연극을 보면은 가면을 쓰고 나서 연극을 했거든요. 딱 할아버지 가면 쓰고 나서 에헤 하면서 할아버지 역을 하고, 또 아줌마 가면 쓰고 나와가지고 아, 뭐 이러면서 아줌마 <laughs> 가면을 썼다는 거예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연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쇼한다고 그러죠. 이 바리새인들은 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이 제일 싫어한 거, 세례요한이 지금 엄정하게 책망하는 그 본질이 뭐예요? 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의 위선과 이중성을 지금 아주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벗으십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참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세례는 죄사함의 방법이요 날인이다. 딱 도장. 왜 세례 받아요? 참 회개라는 날인이라. 도장 찍는 거라. 하나님은 초대교회에서 일반적으로 이 방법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에게도 죄사함을 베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가 동반된 그 세례라야 그것이 진정한 죄사함의 방법이었다는 거죠. 아멘. 세례는 회개하는 자에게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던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까지 우리가 세례 의식을 행하고 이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세례의 본질은 뭐예요? 회개와 죄사함이에요. 이 신앙의 깊이는 죄의식의 깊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얼마나 예민하고 철저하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를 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작년인가 재작년 송구영신 예배 때 루터 영화 봤죠? 루터. 루터의 생애. 거기 보면 루터가 카톨릭 수도사였잖아요. 수도원에 있을 때 맨날 그, 그 스승 사제에게 찾아가가지고 고해성사 하잖아요. 매일 막 하루에도 막 두 번, 세 번씩 가가지고 스승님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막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너무 자주 찾아와서 고해성사를 하고 괴롭게 하니까 나중에 그 스승 사제가 그랬대잖아요. 이봐, 좀 죄 같은 거 가지고 와서 좀 회개해. 어? 그 시시껍질한 것까지 다 그러지 말고 좀, 좀 죄같이 생긴 거 가지고 와가지고 고해성사에 그랬대잖아요. 그가 이제 로마에 가가지고 그 유명한 성 베드로 대성당에 그 계단을 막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는 거 나오잖아요. 그 계단 올라가면서 막 라틴어로 주기도문을 외우기도 하고 그때 또 내 죄, 내 죄 하면서 자기 죄를 막 낱낱이 회개했다는 막 무릎이 다 까지면서 피가 철철 나, 나기까지 그런 철저한 회개가 있었기에 그런 자신의 죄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됐고 마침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진리를 깨닫고 외쳤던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우리의 신앙이 살아나고 업그레이드 되고 좋아지는 거예요. 겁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도 참 평안을 얻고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있고 유쾌해지는 거죠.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서 사도 베드로가 그랬죠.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아멘. 유쾌하게 되는 진정한 신령한 기쁨이 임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떤 분은 회개를 몰약에 비해서 몰약. 몰약이 뭐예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바쳤던 세 가지 예물 중에 하나죠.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 몰약은 어, 매우 향기로운 향료였다 그래요. 얼마나 향이 진한지 그래서 시체에 바르는 방부제로 썼어요. 예. 그 시체 썩는 냄새를 가리울 정도로 그 향기가 진한 향료였는데 이 몰약의 주 성분은 이 예, 작고 거친 가시나무 껍질을 어, 거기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서 수액을 채집한 건데 그 수액을 어, 정제하는 과정에서 무르라고 부르는 아주 굉장히 쓰고 고약한 맛이 나는 그 무르라고 하는 그게 주성분인데요. 이 몰약은 그 자체로는 굉장히 고약한 악취를 풍기는 어, 그런 재료래요. 그런데 이 악취를 풍기는 수액이 정제 과정을 거치면서 아주 향기로운 몰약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회개가 이 악취나는 죄를 정제시키는 그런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회개는 정제된 죄, 즉 몰약과 같다는 몰약. 원래는 굉장히 고약하고 악취나는 그런 재료인데 정제 과정을 통해서 아주 아름다운 향기를 발하는 몰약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면 그 사람에게서는 몰약과 같이 아름다운 향기가 풍겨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모두 그렇게 회개해서 몰약과 같이 향기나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 국가적 위기 상황인데 저는 이, 이 오늘의 위기를 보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우리 한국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충격요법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다른 사람들 비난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자신부터 회개하고 한국교회가 먼저 그동안에 우리의 교만과 나태함과 불신앙과 불순종을 회개하고 물질만능주의를 회개하고 민족적인 회개운동이 교회 안에서 우리 자신으로부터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스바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금식하며 회개하며 부르짖을 때 블레셋이 쳐들어오는 국가적 위기를 하나님께서 물리치게 하셨던 것처럼 한국교회가 오늘 이 시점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이 위기는 변화의 놀라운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통일, 평화통일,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다시 우뚝 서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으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앞에 나 자신부터 회개하기 원합니다. 나 자신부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의 이 모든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먼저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이 땅을 고치시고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오늘 이 땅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위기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악령의 역사들이 떠나가고 마귀의 견관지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